오늘은 어쩌다 세종대왕이 한글교의 교주가 되셨는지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원래 우리말은 알면 알수록 무서운 언어였습니다. 그런데 한글이 아니라 우리말을 연구하다 보면 이상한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세종대왕이 우리말에 대해서 너무너무 무지하셨다는 점입니다. 그게 바로 우리말의 사상적 배경을 이루는 양대산맥인 음양론과 오행론입니다. 우리말의 소리지도를 보면 자음은 두 개의 음양체계로 나눠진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자음을 생뚱맞게 오행론에 맞춰 푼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기역, 히읗, 히읗이 한 계열인데 히읗에 동그라미가 들어간 것을 보고 이음과 결혼시킨 것입니다. 이는 인간과 원숭이를 결혼시킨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 오행을 자음에 갖다 붙이다 보니 정작 모음은 천지인이라는 엉뚱한 것을 갖고 옵니다. 복모음 외와 외의 획수만 셀 수 있어도 알 수 있는데 말입니다.